어, 북한의, 북한의 덕어망전. 덕어망전은 뭐죠? 북한 전략이야. 북한이 하고 있는 전략이 덕어망전하고 토사구팽. 예, 앞에는 덕어망전 전략. 내가 볼 때 그렇다는 거지. 알겠죠? 네. 덕어망전은 고기를 그물에서 거두고 나면은 그물을 잊어버려야 돼, 안 잊어버려야 돼요? 그물을 보고 고맙다고 하나? 아니요. 그물을 보고 고맙다고 하는 어부는 없어요. 기, 귀찮아하지. <laughs> 고기를 실컷 잡고 나면 그물은 뒷전이야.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그물을 펴놓고 그물 작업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그거는 뒷전이야. 고기가 많이 잡히면 그거 팔아가지고 돈 챙길 걱정하지. 재미만 있지. 그물을 손질하려면 엄청 힘들어. 그 뒤로 밀려버려, 안 밀려버려? 그러니까 북한이 우리 남한하고 이렇게 사이가 좋아지는 뜻이 보이는 건 뭐가 있죠? 목적은 미국이 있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낚시 바늘에 꽂혀 있는 거지. 근데 낚시 바늘에 먹이고 그 먹이를 무는 거는 누구야? 미국이야. 미국이 그걸 덥석 물어가지고 북한에 끌려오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한테 오는 거죠? 네. 우리한테 문호를 개방하는 것처럼 하면서 잘하는 거죠? 네. 그렇다고 그걸 나쁘다고 볼 수가 없어. 북한도 생존해야 되잖아. 그죠? 네. 북한도 하나의 국가인데 우리 헌법도 바꿔야 되지만 우리 헌법은 삼 조에 대한민국 한반도 영토는 한반도와 주변 도서를 한다 돼 있으니까 북한은 남한 영토로 돼 있죠. 예. 그러면 그게 그 사람을 국가원수로 볼 수 있나? 아니요. 그런데도 국가원수로 대하고 미국도 그 사람을 국가원수로 대하고 한국과 같이 유엔에 같이 가입해서 안 했어요? 근데 왜 우리 헌법은 안 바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우리는 앞뒤가 안 맞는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그래도 그것을 성급하게 하지 말고 법을 고쳐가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그런 힘을 가진 정부가 안 나오니까 그걸 못하고 있어요. 알겠죠? 네. 그런 거는 내가 재헌을 할 때 개헌을 하지 말고 이 헌법을 없애버리고 새로 만들 때 가능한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북한과 우리는 그래서 뭐가 있냐면은 국경선이 없어요.
이 보드, 저, 저, borderline이 없다니까? 이 borderline이 국경선이야. 국경선이 없는 나라예요, 우리하고는. 왜? 한 나라에 내란이 나서 둘로 쪼개졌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알겠죠? 그 전 세계에서 국경선이 지금 없는 나라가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북한하고. 그 이거 굉장히 불행한 일이야. 휴전이다, 이 말이야. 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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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휴전 국가라는 거야. 그 이거는, 이거는 국경선이야, 국경선. 국가의 경계. 알겠죠? 네. 국경선이니까 이거는 분명히 국경선인데 우리는 국경선이 없어. 뭐예요? 전쟁 중이야, 전쟁 중. 휴전선, 휴, 휴. 뭐, 휴전선. 휴전선밖에 없어요. 휴전선. 선자를 쓸 때 잘못 썼어. 날려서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자인지 모르겠다. 전선할 때 선자야, 전선. 휴전선. 음, 휴전, 휴전선. 그러니까 우리가 휴전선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휴전선만 있는 게 아니에요. 북한이 인정하지 않는 선이 일부 차지하고 있어. 백오십오 마일이 다 휴전선이 아니야. 뭐가 있죠? 한계선이 또 있어, 한계선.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건 유일한 세계에서 이런 선을 어디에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한계선. 응? 한계선을 또 가지고 있어. 아주 무슨 뭐 선만 가지고 있나 이거. 응? 한계선. 그죠? 또 뭐가 있어요? 또 무슨 선이 있지? 세계에서 우리가 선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 한계선은 미국이 일방적으로 유엔군이 일방적으로 그어놓은 거야. 북한은 이것 때문에 피해를 많이 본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거는 북한이 합의했을까 안 했을까? 합의 안 한 거야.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 북방 한계선이야. 이걸 북한은 남방 한계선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북한은 남방 한계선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백령도, 연평도 쪽으로 들어와도 우리는 그 사람들을 막아내는데 그 사람들은 한계선이 없는 거야. 그쪽 어부들은. 남방 한계선이 있을까? 없는 거야. 우리는 북한으로 더 이상 못 가게 북방 한계선을 만들어놨어. 북방 한계선이 뭐죠? 노선. 응? 응? 노선.
그 다음에 저 limit, 에? L I M I T, limit, line. 그럼 이걸 엔엘엘이라고 그래요. 그죠? N, L, L. 그죠? 그러니까 이게 북방 한계선. 또 선이 하나 더 있어. 아니, 또 선이 하나 있는데 모를까? 아니야. 휴전선, 한계선, 국경선, 삼팔선. 에? 네? 이게 북방 한계선이잖아. 그 다음에 삼팔, 삼팔선 없어졌죠. 휴전선 여기 있죠. 휴전선 백오십오 마일 있죠. 그럼 국경선은 아직 없는 거야, 우리는. 국경선은 아직 우리가 없는 국가고, 전쟁 중인 국가니까, 휴전 중인 국가니까, 휴전선이 있고, 한계선이 있는데, 또 선이 하나 있어. 에? 에? 우리 저기 저 치과 원장님, 박사님이 역시 알아맞혔어요. 군사 분계선. 군사 분계선까지 해서 우리는 선을 네 개, 세 개를 가지고 있어요. 세 개. 그래 이 세 개를 국방선하고 바꿔야 돼요. 다 없애버리고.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대통령들이 가서 만나면 우리는 이런 걸 회담해야 돼. 종전이 된 지 칠십 년이 됐는데 지금도 휴전선이라고 들고 앉아있고. 알겠습니까? 네. 아무리 미군이 와 있어도 뭐 일본에는 미군이 없나, 어디 다른 나라는 미군이 없나, 미군이 있어도 얼마든지 이제는 휴전선을 없앨 때가 왔죠? 네. 국방선, 국경선으로 바꿔야 돼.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정부가 대외적으로 하는 걸 보면은 내가 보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어, 그러나 그들은 또 그들의, 그들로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야. 알겠죠? 네. 남이 하는 일을 무조건 비토만 하면 안 되니까 네. 내가 볼 때 그렇다는 거지. 알겠죠? 네. 나는 절대 남이 하는 거를 그렇게 비판은 하지 않아. 내 공약만 가지고 나가죠? 네. 내 혼자만 하겠다는 정책 있죠? 네. 그걸로 다른 사람과 차별하지. 여다 야다 이렇게 싸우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 내가 대통령 되면 여야 없애버리죠? 네. 뭐만 놔두죠? 무소속. 그러니까 여야가 백 명이 있는 거야. 국회의원이 백 명이 생각이 달라. 맞아, 맞아요. 저 광주 국회의원은 광주 주민들의 말을 가져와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런데 여야만 했을 때는 광주 국회의원은 광주 주민 말을 못 꺼내. 서울 국회의원들이 야, 너 조용히 해. 딱 이러면 그냥 따라가야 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말이 국회의원이지 힘센 도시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자주지해버려 그냥. 그러니까 여야가 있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요? 무슨 이해가죠? 아니 갑자기 서울 출신의 사무총장이 야 그거 안 돼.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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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그냥 무조건 여기 도장 찍어. 이러면 따라가야 돼, 안 따라가야 돼? 안 따라가면 다음에 공천 줘, 안 줘? 안 줘버려. 방송도 나오게 안 해줘버려. 그러겠죠? 죽은 국회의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살아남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데 가서 벌써 뭐 이러고 이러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국회의원 필요한가 안 한가? 여야가 있는 시대는 미개인 시대야, 이제. 이제 인터넷이 없던 시대. 알죠? 그래서 주역에, 주역에서는, 주역에서는 비록 지천태, 뭐 이게 괘사가 이렇게 곤이고 이게 건이지만은 이게 여자고 남자 맞죠? 이거 땅이고 하늘이죠? 그러면 이게 지천태야. 지천태. 지, 땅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하늘 있죠? 그러면 이, 그러면 뭐가 돼? 태평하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면 여자가 위에 있고 남자가 밑에 있다. 이러면 태평하다는 거야. 맞죠? 그럼 이런, 이렇게 지금 우리나라가 보면은 북쪽이 음이에요. 남쪽이 양이야. 그래서 우리나라 괘가 지천태 괘야. 맞죠? 네. 우리나라 북쪽이 음이란 말이야. 그렇잖아요? 남쪽은 뜨겁잖아. 그러면은 우리나라 괘가 지천태 괘니까 우리나라는 대유괘라고 그래. 주역에서 보면. 대유. 우리나라가 전 세계를 먹여 살린다는 거야. 언젠가. 즉 말하자면 이 지천태괘는 대유괘로 지금 우리나라 국군이 들어왔어요. 그 대유괘는 뭐냐? 지천태괘에서 요 가운데만 음이고 요게 또 양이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 요 괘는 대유괘야. 대유괘. 그러면 이 대유괘라는 것은 한반도가 국군이 급상승해 나갈 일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인물이 나와가지고 아, 전 세계가 이 대유괘가 먹여 살린다는 소리야. 맞죠? 어, 그래서 지금 한반도는 지천태괘가 원래 우리 국군인데 남북이 여기는 물이고 여기는 불이죠. 그래서 남북이 이렇게 갈려 있는데 이런 게는 집안이 화평한 괘야. 그래서 남북이 갈라짐으로써 전 세계인이 코리아를 알게 된 거예요.
육이오 사변 때문에 코리아를 알게 된 거야. 홍보비를 삼백만 명을 죽여가면서 우리가 홍보를 했어. <laughs> 그러니까 전 세계인이 놀래 자빠졌어. 십팔 개국에서 군대를 보내가지고 우리나라를 있게 한 거 맞죠? 그러니까 한민족을 모르던 애들이 한국에 와서 죽어간 거예요. 전쟁에서. 야, 거기가 무슨 나라야? 그것도 모르고 온 거야. 나라, 우리나라 와서도 나라 이름을 몰라. 코리아니. 근데 저거 어머니 아버지한테 편지 쓸 때 코리아라는 걸 알은 거야. 여기 주소가 코리아구나. 이 어느 전쟁 때 왔는지 모르게 끌려온 거야, 갑자기. 그래가 여기서 죽은 사람이 몇십만 명이에요. 외국 군대가. 그러니까 유엔이 생긴 이래 유엔군이 최초로 전투에 참여했고 몇십만 명이 죽어나간 자리가 한반도야. 그러니까 유엔으로서는 잊을 수 없는 국가 맞죠? 전 세계가 그 당시에 신문 방송도 제대로 없을 때인데 코리아를 알게 된 거야. 코리아가 대단한 나라죠, 그죠? 그래서 한반도가 이런 식으로 분단됨으로써 한민족이 세계 사람들한테 알려지면서 우리 한국이 이제 잠에서 깨어나기 시작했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여야당이고 이거는 여당이에요. <laughs> 서로 그렇게 돼 있는 거야. 지금까지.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항상 이분법으로 사물을 분석하던 시대는 작년까지야. 알겠죠? 이제 이분법을 어, 하이젠베르크, 독일의 하이젠베르크가, 아, 저, 하이젠베르크가 뭘 말했냐면은 이 항상 극한 대립보다는 중간에 뭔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세포에 보면은 중성자가 있다. 알겠죠? 네. 아니, 원자와 전자 사이에 하나는 조용히 있고 한 놈은 맹 돌아다녀. 그럼 이거 둘이가 한 놈 게으르다고 흉 보고 전자는 야, 전자, 원, 저 양자를 보고. 그러면 전자는 맹 돌아다녀. 그래, 그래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건 너무 저러서 하니까 그 중성자가 하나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 중성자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세포에는 중성자가 있는 거야. 알겠죠? 네. 여러분의 몸은 중성자가 있음으로써 중심을 잡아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 극한 대립, 이분법, 이 이분법이라는 이 자체가 세상에 전쟁만 만들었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십일 세기에 여기서 하이젠베르크도 뭘 주장하냐? 전쟁 이분법으로 나가면 이 세상은 망한다. 뭔가 제삼의 뭐가 나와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데 그 삼이 뭔지는 모르는 거야. 알겠죠? 예, 그것이 바로 허경영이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음. 그래서 하이젠베르크는, 하이젠베르크는 그 이분법이 이 서양 문화가 동양으로 와가지고 세계를 흔들어 놨어. 그런데 이제 동양의 영성 지도자가 나와서 세계를 흔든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런, 그런 사람들이 뭔가 이 동양이, 서양이 과학 문명을 가져와서 세계를 한번 흔들어 버렸는데, 아시아를 다 잡아먹어버리고 총 가져와서 다 뭐 원자탄 이런 걸 가져와서 일본과 우리나라 조용하게 만들어버렸어. 그래 안 그래요? 그리고 우리는 그 과학 문명의 덕으로 지금까지 살았는데 말짱 헛거야 살고 보니까 맨날 뭘 소금물을 먹여놓은 거야. 돈은 필요하게 만들어 놓고 돈은 안 들어오게 만들어 놓은 거야. 다 뽑아가 버려. 다 뽑아가 버려. 그래 안 그래요? 차라리 그냥 보릿고개에 있던 그대로 놔뒀으면 돈을 모르니까 그냥 무식한 대로 사는데, 이걸 돈만 과학을 가져와서 전 세계를 서양 과학이 와가지고 싹 뒤집어 놔버렸어. 맞아, 맞아요. 아, 그러니까 너도 나도 자본주의를 깨워가지고 돈을 알게 된 거야. 옛날 양반은 돈도 안 만졌어요. 그렇잖아요. 그냥 여자가 집에서 돈 관리했지 땅 문서 그거는 양반들은 들여다보지도 않아요. 그리고 뭐 재산이 있다 그래도 전혀 돈하고는 관련이 없는 거야. 나 아침에 가면 마누라가 밥 좀 먹고 저 나가서 <laughs> 들어온다 일하고 들어오고 돈을 만질 일이 동네에 있나 없나? 없어요. 절대 그런 일 없어요. 밭을 사고 논을 살 때도 저 창고에 있는 쌀을 주고 논을 사지 그 돈으로 바꿀 이유가 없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조상들은 돈 안 만졌겠죠? 그리고 돈을 만진 사람들은 개성 사람들, 개성 상인들. 개성 상인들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돈을 많이 알렸어. 자꾸 물건을 가져서 요거 인삼 먹으면 몸에 좋다고. 그러면 쌀을 주면 무거워서 못 가져가. 돈으로 달라고. 그래 돈이 필요하거든. 자꾸 돈이 필요한 걸 알린 거야. 동동구루무 장사가 다니면서 <laughs> 여자들한테 가서 반짝반짝 빛나는 피부가 아, 요렇게 된다. 그러니까 여자들이 돈이 있나? 쌀 팔아가지고 돈을 만들어가지고 화장품을 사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가 돈을 알았는데 이 돈이 전 세계를 이분법으로 해버렸어. 부자와 가난한 자. 맞아, 맞아요. 강대국과 약소국. 강한 국방력을 가진 자와 국방력이 약한 자. 그거 다 돈이 좌우하는 거예요. 맞죠? 이런 이분법 사회는 언젠가는 종말이 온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무슨 말을 하고 있냐? 반드시 이십일 세기는 동방에서 영적인 지도자가 나와서 서양을 강타할 것이다. 어, 어. 근데 그때 서양이고 뭐고 전 세계가 그 충격에 휩싸여서 세상이 업그레이드 될 때가 올 것이다.
거짓말이 아닙니다. 한반도에 있는 문선명 씨가 미국에 가서 꽃 사세요, 꽃 사세요 열어가지고 꽃 팔면서 세계를 흔들어 버렸죠, 한번. 그렇죠? 통일교가 한번 가서 흔든 적이 있죠. 라즈니씨가 인도에 가서 미국을 한번 흔든 적이 있죠. 그래, 안 그래요? 아시아에서 간 사람마다 미국에 가면 난리가 나는 거야, 이게. 그런 일이 있어서 없었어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아시아 사람이라면 겁을 내요. <laughs> 옴진리교가 미국이고 일본에 진출해 난리가 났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거는 아시아에서 무슨 정신문화가 한번 나타났다면 미국이 흔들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과학 문명과 영성이 전쟁이 붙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미국의 과학 문명과 아시아의 종교 지도자들의 전쟁이 붙었었어요. 그렇겠죠? 그래서 미국이 놀래 자빠졌는데 이제는 종교 지도자도 아니고 정치 지도자도 아닌데 이거는 무슨 지도자로 해야 될지도 모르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그자가 세계를 영성으로 흔들어버려. 그러니까 초종교인데 종교도 아니고 정치도 아닌 세력이 나타나가지고 그 사람이 그냥 세계를 흔들어 버리니까 전 세계가 서양 문명이 아시아 동방의 작은 나라 한반도에 온 허경영 때문에 전 세계가 흔들리는 거야. 알겠죠? 근데 여러분은 그 초창기에 나를 본 거야. 잘 봤죠? <laughs> 그러니까 내한테 듣는 강의는 이게 힘든 이야기입니다. 네. 원래요, 말과 그런 사람의 뜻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말 안 하는 사람 찾으러 다니는 게 도인들이 하는 일이야. 말을 안 하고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느냐. 그러니까 아무리 자기 어머니가 해준 옛날 밥이 그렇게 맛있어도 그걸 말로 표현을 지금 어머니가 해준 밥맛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 아무도. 그래 안 그래요? 정말 자기 어머니가 이렇게 추석되면 그리운 사람도 있을 거야. 나는 추석되면요, 항상 서울에 와서 한 십몇 년 있었, 어릴 때 청소년 시기에 서울에 와서 잠잘 데도 없잖아. 그러니까 추석 되면은 밥 얻어먹을 데도 없어요. 그러니까 텐트 안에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굶어 책만 보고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물만 마셔. 그러니까 추석 설은 굶는 날이야.
생일, 생일 때는 얻어먹을 수가 있어. 생일 때는 뭐 친구들하고 같이 뭐 얻어먹을 수 있는데 추석에는 어디 못 가. 다 자기 집에 간다는데 집도 없다고 할 수는 없잖아. 거짓말 하는 거지. 집, 집은 없다 이런 말 안 하지. 그러니까 항상 연말 연시가 되면 마음이 이상한 거야. 무슨지 알죠? 어, 그러니까 저 홍제동 꼭대기 텐트 앉아서 물 마시고 나는 책만 보고 앉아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한 삼 일을 굶는 거야, 그냥. 알겠죠? 어. <laughs> 옛날 생각하면은 나는 그냥 강의하다도 눈물이 나. <laughs> 이거 <coughs> 양, 양금은 적어놔. 요거는 borderline. Borderline은 국경선. Truce line은 휴전선. 또 limit line은 한계선. 또 demarcation line은 분계선. 에? 이거는 군, 분계선은 군사가 붙어 앞에. 군사 분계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거는 한글로 내가 썼는데 한문으로 써줄게. 북방, 북방 한계선. 응? 어, 티알유. T, 쓰다 보니까. 티알유씨. 응. 북방 한계선. 에? 북방 한계선. 북방 한계선. 얘는 휴전, 남북 휴전선. 남북 휴전선. 이거는 남북 국경선. 그래서 요거 영어로 borderline, truce line, 요거, 에? North limit line, 예, demarcation line. 이렇게 우리나라는 요, 요거를 없애야 돼. 알겠죠? 남북 국경선, 요 보더라인만 있으면 되는 거야. 어, 그래 요거 임시로 해놨다가 세계 통일할 때는 그것은 영역 표시만 있는 거예요. 알겠죠? 세계가 통일돼도 북한도 있고 남한도 있어요. 중국도 있고. 왜 그러냐? 각 주처럼 있는 거예요. 각 주. 각 나라가 주가 되는 거야. 알겠죠? 미국이 말이에요. 하나의 주가 우리나라보다 열 배 큰 것도 있어. 텍사스 주는 크잖아. 그 미국이 오십 개 주가, 그게 나라가 오십 개 있는 거나 똑같아요. 주마다 법이 달라 안 달라? 이쪽에서는 이혼이 되는데 저쪽에서는 뭐가 안 되고 막 이래요. 어, 이쪽에서는 유산도 되는데 저쪽에는 유산이 안 되는 주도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나라들이야. 완전히. 세금도 달라요. 맞죠? 그러니까 말이 아메리카, United States of America 합중국이라 그러는데 실제는 미국이라는 나라는 오십 개 나라에 합쳐놓은 이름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유나이티드로 세계를 통일해버려요. 즉 말하면 주 경계선이나 남북 경계선 그대로 있어요. 그런데 카나다도 가고 뭐 비자 없이 전 세계를 다 간다 이거지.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굶는 자가 없도록 전, 전 세계 국가가 돈을 모아서 예산을 각출해가지고 그 사람들 싹 없애버린다는 거. 식은 죽먹기야. 맞아, 맞아요. 어? 우리나라가 뭐 돈 더 들어가고 이런 것도 없어요. 우리나라 일 년에 버리는 쌀도 많잖아. 미국에 버리는 것도 많잖아. 그 군인 무기 만드는 것만 안 만들어버리면 우리 전 세계인들은 생활 걱정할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전 세계가 무기 생산에 헛돈을 들여가지고 무기가 노후되면 갖다 계속 용광로에 갖다 버려. 녹여버려. 한 번도 무기를 쓰는 일이 별로 없어. 전쟁이 날 때만 쓰지. 비행기 그거 몇백억 들여서 만들어가지고요. 시간 한참 지나면 갖다 버려. 뜯어서 해체해버려요. 그것도 새 비행기 사야 돼. 그 돈이 얼마야? 응? 그거 여러분 줘봐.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우리 전 세계는 그 무기 산업에 들어가는 돈이 어마어마해. 그 세계를 통일해버리고 각 나라의 라인은 있지만 세계 통일, no visa, 중국, 미국 어디는 no visa 그런 거 없이 그냥 전 세계 다니고 전 세계의 지디피가 같고 요것만 만들어주면 세계가 낙원이야 아니야? 알겠죠? 그러나 인간의 법으로는 그 인간의 법칙으로는 그 법을 만들 수 있어 없어요? 못 만들어. 하늘의 법칙으로 인간의 법을 만들어주러 내가 와 있는 거예요. 맞죠?
여기에 저기 식당에 무슨 수석 같은 거 없나? 돌? 돌 같은 거 있으면 하나 가지고 가서 수석 같은 거, 돌 있으면 하나 가져오고. 누가 돌매 이런 거 하나 가져온 거 없어요? 어? 한강에서 뭐, 뭐 찾는다더니. <laughs> 어.
이거 수정이에요. 돌멩이는 아니고.
아, 수정? 아, 수정? 이거 보세요. 요거는요, 수정이, 이거는 광물질인데, 생, 이게 자라나 안 자라나? 자라나요. 이게 자라. 이게 성장해. 성장해서 다 크면은 스톱돼. 신기하죠? 네. 이거는 자수정, 또 뭐, 백수정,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그러니까 광물질도 자라요, 안 자라요? 자라요. 수석은 물방울이 떨어져서 돌이 되는 거니까 자라는 거지만, 이거는 가만히 있는데 자라. 그 대신에 수분이 있는 데 가서 있어야 돼. 예, 이게 자라나, 그늘에서. 그래가지고 요게 각이 있어요. 탁 이렇게 올라, 다이아몬드처럼 올라오잖아. 음. 오늘 좀 안 더운 줄 알았더니 양복 입으니까 좀 덥네.